안녕하세요. 저희 상명대학교 국어교육과에서는 국어교사 및 국어교육 전문가에 필요한 전문 지식을 체계적으로 배우며 우리말과 글, 언어 문화 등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통해 국어교사 및 국어교육 전문가로서의 품성을 함양하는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상명대학교 국어교육과는 미래지향적이고 창의적 인재를 양성할 수 있는 국어교육 능력을 기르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국어교육과에서는 크게 국어와 교육 두 가지에 초점을 맞추어 수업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국어교육과는 타 단과대와 달리 전공 과목과 더불어 교직 과목도 함께 배우게 됩니다. 사 년 동안 배우는 교직 과목은 다음과 같으며 이 수업들을 통해 교사로서의 능력을 함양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 년 동안 배우는 전공 과목은 다음과 같으며 이 수업들을 통해 풍부한 교과 지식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이 중 두 가지 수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화법교육론입니다. 화법교육론에서는 국어표현 영역에 해당하는 말하기의 원리와 방법, 그리고 그 교육 이론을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중등학교 교육 현장에 적용할 수 있는 국어표현 교육의 내용과 방법에 대해 배웁니다. 두 번째는 국어교과 교육론입니다. 국어교과 교육론에서는 국어교육의 이론적 관점에 대하여 개괄적으로 이해하는 것을 목표로 국어교육을 구성하고 있는 다양한 체계인 국어과 교육과정, 국어과 교수학습, 국어과 평가 등에 대해 배우며 국어교육의 하위 영역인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문법, 문학교육에 대해서도 개괄적으로 배웁니다. 이에 다른 과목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상명대학교 국어교육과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저희 상명대학교 국어교육과만의 장점은 첫째, 저희 학과는 국어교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으므로 그에 맞는 체계적인 교육과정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둘째, 졸업 이후 교단에 선 선배님들의 임용특강과 더불어 다양한 분야에서 일하고 계신 선배님들의 진로특강을 들을 수 있습니다. 셋째, 임용시험과 관련된 풍부한 자료를 교직지원센터를 통해 쉽게 접할 수 있어 임용시험 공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곳은 상명여자사범대학으로 시작한 상명대학교의 역사를 품고 있는 사범대학관입니다.
사범대학관의 수많은 강의실 중 한 곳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강의실에서 여러 전공 수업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국어교육과 실습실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국어교육과 실습실로 학생들이 모여 공부를 하거나 수업 시연 연습을 하는 공간입니다. 학우들을 위한 서적과 공유 물품들도 이곳에 구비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교직지원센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서는 사범대 학생들의 교직과정 운영 및 교육실습과 교육봉사 업무를 담당합니다. 교직지원센터에는 교직지원을 위한 여러 자료가 준비되어 있으며 학생들은 이곳을 학습 자료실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사범대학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아무래도 사범대에 진학하고자 했기 때문에 저는 교육봉사를 꾸준히 한 편이에요. 다른 동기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고등학교 시절에 교육 동아리나 독서토론 동아리도 많이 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국어교과에 애정을 가지고 공부했어요. 이런 경험들이 현재 학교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가장 크게 느끼는 것은 고등학생의 입장에서 상상했던 국어교육과와 예비교사로서 경험하고 있는 국어교육과가 참 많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교직 수업을 듣다 보면 교육관에 대해 고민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마다 고등학생 때는 느낄 수 없었던 책임감과 부담감이 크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과정이 원동력이 되어 제가 하루하루 성장하고 있음을 느낍니다.
국어교육과 졸업생들은 주로 중고등학교 국어교사, 대학교수, 장학사, 외국어로서 한국어 교사 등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교육공무원 시험에 다수가 합격하기도 했고, 언론사나 출판사, 대기업 혹은 여러 기업의 교육 담당 부서, 콘텐츠 개발 관련 부서 등 사회 전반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상명대학교 국어교육과에 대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